스트리머 발로란트 내전 이름하여 스발전 가로 열고 VSK라고 하는데 이게 비밀이 누구냐 이거. 아, 이분 섭외하기 진짜 너무 어려웠는데 이분은 <laughs> 말할 것 같으면 바로 제 친형입니다. <laughs> 잘하고 있어. 솔직히 나랑 뭐가 엎드려야 되거든 지금. 아, 까비. 나이스. 안돼 안돼 안돼. 까비.
아, 너무 아쉽다.
까비.
까비.
자, 이제 다음 맵 가자. BO5. BO5. 자, 다음 맵 정하겠습니다.
어, 못 떠?
묻어 좀 그런데 형 빡센데.
아니, 못 떠날 거면 다시 시작해야지 처음부터.
아, 맞긴 하지, 맞긴 하지.
아니, 저희가 이겼잖아요.
이긴 팀에서 말 싸가지 없게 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아, 그쵸. 아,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
정중하게 다시 말할게요. 우리가 저희가 이겼잖아요.
네네.
그쵸 그쵸.
맞아요.
원래랑 끝나는 경기였는데 5판 3선을 하고 싶다고 부탁을 하시는 거잖아요, 저희 쪽으로. 저희는 원래 치킨 하나 먹어야 되는데 만약 질 수도 있잖아요, 5판 3선을.
아, 그쵸 그쵸 그쵸.
리스크를 걸고 하는 거잖아요, 저희는.
네.
그만한 또 혜택이 있어야 되지 않나?
있죠 있죠, 당연히 있죠. 치즈볼 어때요? 치즈볼 어떻냐고요?
치즈볼이냐?
치즈볼 어떻냐고요?
솔직히 치킨 먹을 때 치즈볼 없으면 꼴 받긴 하잖아요. 아, 알았어 알았어. 그럼 콜라까지 코카콜라로 해드릴게요. 원래 펩시였는데.
1.5리터인가요?
아, 당연하죠.
당연하죠.
그럼 치즈볼에 1.5리터 추가해서 한 판 더 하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아, 꼴 받네.
BO5로 하시고 어센트 하겠습니다.
근데 V5까지 갔는데 뭐, 아, 그럼 뭐 밴 하세요, 밴 하세요.
아니 씨, 왜 이렇게 띠껍죠?
브롬맥시, 그 저희 팀 브롬맥시 아가리 밴 할게요.
아, 근데 부메가 너 진짜 눈치 없다, 부메가.
아니, 부메가. 근데 이거는 같은 팀이 봐도 좀 싸가지가 없네.
그니까.
<laughs>
혼자 대회 나왔나 이 새끼가 뺨때기 맞으라고.
너브라 블랙리스트 한 명 더 추가해야겠는데?
아, 있지 있지. 내려갑시다. 이제 시작할게요, 여러분. 이 맵 나스나 자신 있어. 내가 할게. 그리고 내가 오멘 할게.
개샬.
어, 내가 할게. 이거 오멘 플레이 해야겠다. 마샬로.
아, 저 뭐야 저 더러운 조합은 저거. 뺑 3개?
아니, 뺑 어떡하냐 이거?
에이 올?
오케이.
이거 맞아?
야야, 한번 해보자.
A라며.
야야, 한번 해보자. 너 믿고 한번 해보자.
아니, 날 믿어?
화살 한번 까볼게.
오케이.
화살 한번 까볼게. 화살 한번 까볼게.
야, B다 씨.
아, 씨발.
야, 매매매매매매매매매. Nice nice.
오른쪽 올라온다.
좀 들어. 좀 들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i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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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해체 해체 해체.
야.
캐리했다잉.
야, 나 포탑으로
좋았다.
A야.
아, A 사운드 A 사운드 A 사운드. Nice.
아니네.
내 화살 깼어.
B 둘 하나 더 있어.
타이밍도 조심하고.
Nice.
Nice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.
하나 더 여기 있다 앞에.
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.
아!
해제 눌러봐.
좀 빠르게 진행해야 돼.
설담 블랙리스트.
블랙리스트로 합시다.
미친 거야?
잘 가고. 드디어.
아, 진짜 어떻게 살아?
저거 좀 깨줄래? 와, 나 진짜 반동 회복하는.
와우.
나이스.
스파이크가
천천히.
아, 진짜.
아, 피해 104. 아, 오래 버텼는데. 104. 오, 나이스.
이거 알 거야 나. 스카이 그건 걸렸어.
아, 그래?
같이 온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대라도.
나이스. 뒤 잘 봤거든. 뒤 잘 봤거든.
시장 하나. 시장 하나.
야, 미안하다.
아, 핑 피했는데.
템보야! 야, 바로 올 줄 알아.
나 what the fuck 뭘한 거지? What the fuck?
너 진짜 뭐했니 방금?
나이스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왼쪽.
뒤로 돌았네?
나이스!
형 하고 싶어 해도 돼. Nice!
나이스!
Nice!
30초 남았습니다.
백터디.
아, 핑 진짜 싫다.
커드 하나 컷.
헤븐 하나, 코드 하나.
와.
아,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!
적군이 한 명
나이스!
나이스!
아, 진짜 눈이 안 떠지는데?
아, 나 핑 진짜 싫다.
야, 스파이크 스파이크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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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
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아이, 아이. 아이, 아이. 아니, 해봐, 해봐. 아, 진짜.
브리핑 브리핑 브리핑.
해봐, 해봐, 해봐.
한 명 남았습니다.
분들.
아.
까비.
나 진짜 핑 때문에 정신 나갈 것 같아.
어머. 어머?
쇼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, 나 핑 진짜 싫어. 어떡해? 아, 나 진짜 미칠 것 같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오빠 어디야, 오빠 어디야?
떨어질 수 있어. 와인빵, 와인빵, 와인빵.
A 지점
저 사운드 있어. 저 사운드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제 하나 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배터리 들어갔어. 배터리 들어갔어.
30초 남았습니다.
야! 씨!
공격팀
나이스!
아, 아, 아,
아, 나이스.
아, 이거 5판 3선 말고 이거 단판으로 이제 마무리 이거 승자였지.
우, 아.
아,
맞지,
<laughs>
좋았다.
이게 3점, 이게 3점짜리잖아.
맞지. 맞, 이거 3점짜리였잖아.
아, 좋았다.
골든판 우승이냐 이거?
3점짜리. 와.
<laughs>
상대 진지픽 뽑았다.
그러니까 줌바 결국 연막하네.
자기 one tool들 밴하니까 저거 해야지 뭐 어떻게. 제트랑 그 아스트라 밴 먹었는데. 잠깐만 천천히.
사이트 하나 더, 하나 더.
셋이야, 사이트 셋. Oh my god.
오케이.
힐 있어? 힐 받고 갈게.
힐 없어, 힐 없어.
없어, 힐 없어.
아니 이거 힐 쿨 돌리고 가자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게구나.
와.
나이스.
와우.
나이스.
와, 까비.
아, 까비.
아하하.
까비.
와.
실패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미안. 마이너스 40? 얘 마이너스 40? 헤븐 왔다. 헤븐. 바로 쪽.
얘 71.
너블 형 앞으로 온다 이거.
쏴줘, 쏴줘, 쏴줘.
오케이.
와!
나이스!
백업 좋았다. <laughs> 백바 씨.
야, 잡아줘. 이거 뭐야? 아니, 왜 안 봐줘?
나 백 맞았어.
와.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밀고 나 살려줘.
재장전 중.
어디야, 어디서 쏘고.
밖에 안 보여.
배드 배드 배드.
뒤에, 뒤에, 뒤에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.
와.
어, 뭐야?
못 잡았다.
아, 헤븐 왔구나.
아이고, 이게 이렇게 됐네.
내가 잡아줬어야 됐는데.
까비.
사이트 하나.
사이트 하나, 사이트 하나. 야, 이거 다 골로 가면 안 돼, 이거. 누나 오른쪽, 누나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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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나이스 나이스 트레이드 좋았다.
거기.
나이스 맞았다. 나이스.
걔 오퍼야.
예.
나이스!
후비기까지 완벽.
그렇지. 자, 알려준 대로 잘하고 있구만.
나이스, 나이스.
헤븐 하나?
뭐야?
어, 헤븐.
헤븐, 헤븐.
가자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 갔지, 진짜. 스카이도 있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있었어, 스카이도.
얘 사이트일 거야. 기다려.
메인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 아, 해봤다. B B B.
아, 형 간 건가?
간다.
B 왔어. B B B.
형 간 거다. 이거 B 간 거다. 미안.
가는데? 어.
이게 맞아?
B 왔어. B 왔어.
어, 맞아.
응, 맞아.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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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핑 해줘.
맞아.
맞아, 맞아.
한 명
와!
나이스. 뭐야?
나이스!
아!
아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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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뭐야?
야, 아.
어, 다행이다.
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.
우와.
야, 소름이 돋는다.
아, 진짜.
아니, 그냥 다 해야 된대?
아,
A에서 적들 발견.
아, 헤븐 55. 와, 아파.
재장전 중.
이게 왜 헤드가 안 맞아?
아, 총알이 없는데 진짜.
우와.
스펙터, 스펙터 있어.
안 돼!
와.
아비.
아, 까비, 까비. 오케이.
야, 아직 얘 램프다.
아, 램프.
나이스.
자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됐다 됐다. 위도맨.
이걸 때려네.
가서.
와, 115. 저지 개쓰레기 총.
한 명 남았습니다.
얘 115 필이야. 기둥 뒤. 아, 백사야?
아니야, 기둥뒤야, 기둥뒤.
어허.
재장전 중.
A side, A side, A side.
오히려 좋아.
I need help. I need help.
나 궁 있어, 천천히.
스파이크
구석에 대마야 폭 만들게 해봐, 살했고 너.
나 heal 좀, 나 heal 좀, 나 heal 좀. 오케이.
줬어, 줬어.
메인 둘.
어쩌 왜 안 맞아?
야, 와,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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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, 사이트, 사이트.
잠깐만, 나 살려야 돼. 오케이. 나 살리고 빨리 가자.
둘 다 있어, 둘 다 사이트야, 둘 다 사이트.
사이트.
둘 다 사이트야, 둘 다 사이트야. 말했어, 둘 다 사이트. 하드 사이트.
남았습니다.
어, 기둥.
아니? 아! 스크린 앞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야.
아니 얘 왜 안 와, 씨발.
와.
말이 안 되네?
와,
야, 미안하다.
아, 대라도 씨.
아니, 저분 심리전에 뭐 빠꾸수신가?
메인들의 사이트 하나. 여기, 여기, 여기.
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메인들, 메인들.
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!
What the fuck are you doing, man?
시작이다.
My God, 세옴. 오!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까비! 야, 세엄아, 근데 진짜 존나 잘 쐈다. 지렸다. 아니, 근데 지렸어, 이거는. 아, 이건 진짜 와, 개 잘 쐈다. 아, 미안, 오빠. 야, 총 먹어. Nice. 그거 구석 안 하고, 구석 안 하고. 까비.
어허.
머리, 머리. 엠바!
한 명 남았습니다.
오른쪽도 있어, 오른쪽도 있어, 오른쪽. 아, 까비. 까비, 잘했다, 잘했다, 잘했다.
공격팀 승리.
잘했다.
잘했다.
까비,
아, 어렵네요. 아쉽다, 아쉽다.
아, 재밌었다.
남자답게 패배를 인정합니다. 저희끼리 또 하면서 이제 약간 조율한 게 좀 있습니다. 일단 블랙리스트에 줌바씨, 설담씨 추가되셨고요. 이제 오늘이 첩이자 마지막인데. 예.
왜? 왜 우리는 왜?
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당신들 뺑 족같았어요. 예?
아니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보면 그래 밤이까지 인정. 그래. 마형
<laughs>
아니 뭐 반대 사이트 백업 가면 거의 이미 와 있어. 어?
암튼 다들 고생하셨고요.
그 일단 이거 열어주신 우리 너블 갓데드님한테 박수!
미션 실패.
박수.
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오늘 재밌었다.
아주 재밌었다.
인정, 인정. 너무 좋았다.
너무 좋았다.
너무 좋았다.